만약 건축물이 단순한 콘크리트 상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예술작품이자 도시의 표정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여기 평범함을 거부하고 세상을 뒤흔드는 디자인으로 우리를 매번 놀라게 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토마스 헤더윅. 이십일 세기의 다빈치라고 불리는 그는 건축의 경계를 허물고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도시를 새롭게 정의하는 마법 같은 재능을 가진 건축 디자이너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마법이 한국의 심장, 서울 한강의 노들섬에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토마스 헤더윅의 작품은 늘 우리에게 이게 정말 가능하다고? 라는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뉴욕 허드슨강 위에 피어난 공중정원 리틀 아일랜드, 또는 런던 올림픽에서 피어나는 꽃잎 형상의 성화대. 그는 기발한 형태와 재료를 조합하여 기능과 심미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독창적인 솔루션을 제시해요. 헤더윅의 디자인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도시의 랜드마크이자 살아있는 경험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 서울시는 토마스 헤더윅 스튜디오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바로 한강 노들섬을 글로벌 예술섬으로 재탄생시킬 사운드스케이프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완공 예정인 이 프로젝트는 한강의 물결과 서울 주변 산맥의 윤곽을 디자인에 담았는데요. 노들섬을 감싸 안는 기다란 물결 모양의 공중보행로가 핵심입니다. 이 디자인은 섬을 하나의 커다란 음악적 경험, 즉 소리 풍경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케이팝 체험 공간, 녹음 스튜디오, 수상무대 등 음악과 문화가 중심이 되는 역동적인 공간으로 탈바꿈될 예정입니다. 그는 한국의 자연과 문화를 깊이 존중하며 노들섬이 한강과 서울 시민들에게 선물하는 새로운 쉼표가 되도록 디자인했어요. 건축 디자이너의 시선에서 볼 때 헤더윅의 가장 큰 강점은 공간과 사람의 상호작용에 대한 집념입니다. 그는 단순히 멋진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이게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 를 끊임없이 묻습니다. 뉴욕의 베슬처럼 노들섬 역시 수평적인 랜드마크로서 사람들이 걸으며 쉬며 새로운 시선으로 도시를 바라보고 서로 다른 경험을 만들어내도록 설계되었죠. 토마스 헤더윅. 그의 작품들은 건축은 무엇이고 도시는 무엇이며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경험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이제 노들섬은 그의 손길을 거쳐 한국의 새로운 문화적 랜드마크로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입니다. 토마스 헤더윅이 그리는 미래의 도시, 여러분은 어떤 모습일 것이라고 상상하시나요? 지금까지 건축 디자이너의 시선으로 본 토마스 헤더윅이었습니다.